TBC는 육 일 지방선거 출마 후보들의 비전과 공약을 살펴보는 누구를 뽑겠습니까 코너를 오늘부터 마련했습니다. 첫 순서는 현직 시장의 불출마와 함께 어느 때보다 치열한 선거전이 예상되는 대구시장편을 김용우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국민의힘 홍준표 의원은 대선 주자급 인지도를 내세워 통합신공항 국비 지원과 시정 개혁을 제안하며 지지를 호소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청년 일자리가 생기고 대구가 오십 년 미래를 기약할 수 있는 기반이 생깁니다.
김재원 예비후보는 윤석열 당선인은 물론 이른바 박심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후보임을 내세워 인지도 올리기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정책을 펼쳐나가야 될지 가장 많은 연구를 한 대구를 가장 잘 아는 후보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박심을 얻고 유력 후보로 급부상한 유영하 예비후보는 새로운 대구의 재도약을 약속하며 새결집에 나섰습니다.
대구의 부활을 저는 첫 번째 과제로 꼽고요. 두 번째는 보수 세력의 적통이 이어지는데 저의 모든 것을 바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유일하게 공천을 신청한 서재헌 예비후보는 윤심, 박심보다 민심을 살피는 시장이 되겠다고 강조합니다.
대구 경제 발전이 더디다. 그래서 제가 직접 배운 지식과 경제적 활용을 통해서 대구 경제를 시민과 함께 한번 일으켜 보겠다는 포부로 대구시장에 도전했습니다.
이진숙 예비후보는 방위산업 육성을 통한 청년 일자리 창출을 공약으로 내걸었고, 김현기 예비후보는 한강 이남 제일의 경제도시를 만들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정상환 예비후보는 대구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제안했고, 권용범 예비후보는 대구 전성시대 재현과 토종 일꾼론으로 차별화에 나섰습니다. 정의당 한민정 예비후보는 안전하게 일할 권리 보장을 약속하며 첫 노동시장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 안에 노동국을 설치를 해서 노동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하겠다는 것이 가장 일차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노동하는 모든 시민이 행복한 대구가 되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김점수 예비후보와 국민의당 정용, 기본소득당 신원호 예비후보도 저마다 지역민을 대변할 적임자임을 내세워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윤심에 이어 박심까지 등판하며 대구시장 예비후보 간 연대와 표심잡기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TBC 김용우입니다.